지금 어, 신문을 보시면 아마 이제 상속세하고 금투세 네. 이 두 가지가 핫 이슈인데요. 이제 구월에 정기국회가 개원하면 국회에 이제 법안을 보내서 심의를 해서 의결을 하는 비로소 세법이 개정이 되는 거죠. 현재는 정부에서 개정안만 마련한 상황입니다. 예, 상속세율 지금 최고세율이 오십 퍼센트인데요. 이거를 사십 퍼센트로 낮추는 부분이고요. 자녀 일 인당 상속공제액이 오억까지 늘어나는 부분입니다. 지금 상속세 및 증여세법의 핵심 개정 내용이고요. 상속인 자녀에 대한 증여공제액이 오억, 오억이 되면은 사실상, 어, 상속세액이 현격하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상속세가 다른 나라랑 비교하면 높은 편인가요?
매우 높은 편이죠. 이게 실효세율의 측면에서 보면 우리나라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에도 상속세율이 높긴 하지만 거기는 공제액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인정해 주는 거 해봐야 일괄공제 오억 정도 하고 배우자 공제 오억이니까 한 십억 정도까지는 세금 안 나지만 그 이상이 되면 당연히 이제 상속세가 과세가 되는데, 이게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서 상속세가 예전에는 귀족세였다가 지금은 이제 대중세로 바뀌어버린 거죠.
변호사님 어떻게 예측하세요?
야당이 다수당이고 사실 더불어민주당의 도움이 없이는 이 세법 개정안이 통과되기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저도 뭐 신문을 통해서 본 바에 의하면 금투세는 조금 더불어민주당도 약간 전향적인 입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쪽은 물론 폐지하면 안 된다는 입장이고 또 한쪽은 액수를 올리자는 쪽으로 해서 약간 수정안도 있고 해서 금투세에 대해서는 약간 우호적인 입장인 것 같은데, 상속세 및 증여세법 개정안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 찬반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특히 상속세율을 사십 퍼센트로 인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반대 기류가 매우 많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녀에 대한 상속공제 액수를 오억으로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생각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 좀 더 올려야 된다. 그것도 너무 많다. 뭐 부자 감세니 뭐니 이런 명분으로 다툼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정부 개정안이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나 금투세 이게 그대로 통과되기는 어렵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그래서 이 구월 정기국회에서 통과되긴 통과될 거거든요. 현재 상속세 신고를 해야 되는 분들이라면요, 상속세 신고 기한이 육 개월이거든요. 사망한 날에 속하는 달에 말일로부터 육 개월, 십일월 뭐 십이월까지 신고할 수 있는 기한이 있다고 하면은 이번에 국회에 개정안을 한번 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는 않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소급 적용이 될 수 있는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통과된 뒤에 바로 개정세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그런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